신선한 우리 밥상.
창희 씨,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이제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요. 진짜 겨울이 성큼 다가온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월동 준비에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 창희 씨는 월동 준비하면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
네. 월동 준비라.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바로 김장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맘때 되면 모두가 모여서 바로 김장을 하곤 하죠.
네, 저도 어릴 때 마당에서 김장 재료 쌓아놓고 이제 가족들과 이웃들 모여가지고 김장하던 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겨울 식량으로 불리는 이 김장은 1년 중에 가장 중요한 행사고요. 또 월동 준비하는 데는 또 가장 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은 김장과 관련된, 맞습니까?
네, 이제 척하면 척이네요. 오늘은 김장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식재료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절임 배추와 국내산 김치 양념입니다.
한국인의 소울 푸드 김치. 본격적인 김장철이 시작됐습니다. 김장을 안 하자니 아쉽고 그냥 사 먹자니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으시다고요? 올해 김장철 고민은 이제 그만. 맛은 물론 간편함까지 모두 잡은 해남 절임배추와 국내산 김치 양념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김장 시즌이 찾아왔는데요. 하지만 올해 우리 주부님들 김장하기 전에 또 걱정과 고민이 커졌다고 합니다.
네, 올해 김장의 주 재료인 배추 가격이 지난해보다 오른 데다가 김장은 손이 많이 가는 작업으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부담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간편하게 김장을 하려는 가정이 늘다 보니 버무리기만 하면 김치가 만들어지는 절임 배추와 김치 양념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김장을 하는데 가장 어떤 중요한 비용과 바로 시간을 확 줄일 수 있는 대단한데요. 자, 그렇다면 오늘 김장의 가장 중요한 핵심 재료인 이 절임 배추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해남 절임 배추는 땅끝 해남에서 해풍을 맞고 자라 달고 아삭하며 잘 무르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요. 부산 경남 지역의 시청자분들이 김장용 배추로 가장 선호하는 속이 꽉 찬 3kg 이상의 해남 배추를 선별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뭐 최고의 절임 배추와 또 맛있는 양념, 아 이거 빨리 버무리고 싶은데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김장을 한번 해볼까요?
아, 김장 같이 하자고요. 김장김치도 물론 맛있겠지만 아무래도 김장김치만 먹는 것보다 또 궁합이 잘 어울리는 음식과 맛보면 더 맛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죠. 김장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수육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수육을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수육에 들어갈 재료로는 수육용 돼지고기와 마늘, 양파, 대파, 월계수잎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된장과 통후추, 청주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고기는 찬물에 30분 정도 담가 핏물을 제거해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물에 된장을 풀어준 뒤 준비한 고기를 넣어 센 불에서 삶아주는데요. 물이 끓으면 중불로 낮춰 40분 정도 더 삶습니다. 이때 젓가락으로 고기를 찔러 핏기가 묻어나오지 않으면 잘 익은 것인데요. 수육을 식히는 동안 김장을 직접 담가 보겠습니다. 김장은 예나 지금이나 추운 겨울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반찬이죠.
절임배추와 양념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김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도 간단합니다. 먼저 절임배추와 국내산 김치 양념, 제철 맞은 생굴과 천일염 등을 준비하는데요. 해남의 절임배추는 식약처 인증을 받은 생산시설에서 3단계 위생세척을 거쳤기 때문에 물기만 뺀 뒤 바로 양념에 버무려주면 됩니다.
아, 오랜만에 또 김장하다 보니까 또 긴장되긴 하네요. <laughs> 예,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먼저 배추를, 물기를 뺀 배추를 이렇게 깔고요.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양념을 이렇게 밀어가면서 조금씩 묻혀주시면 되거든요.
네.
오늘은 굴을 또 넣기도 했는데 굴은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적당량을 넣어주시는 게 더 깔끔하고 더 맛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치댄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이젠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김장을 할 수 있는데요. 잘 담갔는지 확인 한번 해봐야겠죠?
야, 김장하면서는 꼭 맛을 봐줘야 되거든요. 예, 딱 굴 하나 해가지고 요 김치. 야, 일단 뭐 저는 일단 열심히 김장해야 되니까 김장 때 꼭 옆에 오는 분이 있어요. <laughs> 자, 우리 감독님 고생한데 한 입 먹어야지. 자, 자, 와, 이 굴렀어, 굴렀어. 와우. 와, 우와, 오, 야, 지금 맛보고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밥 내놓으라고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와, 이거 맛있거든. 양념도 맛있고 일단 절임배추가 일단 아삭한 식감. 와, 야,
아, 김장하고 있습니까?
아, 그렇죠. 이 겨울 월동 준비는 바로 이 김장. 요즘 뭐 남자들도 해야 되거든요.
그래, 맞아, 맞아.
야, 그래도 어머니 남자가 할 수 있는 게 야, 양념이 딱 있으니까 뭐 쉽게 하네. 어머님은 옛날에 막 고춧가루 만들고 막 절임 막 배추 절이려고 막 소금 넣고 하셨지.
맞아.
아, 지금은 남자도 할 수 있다. 아.
그 일단 맛을 한번 봅시다.
<laughs> 지금 작전 회의하시나 지금요?
맛있네.
맛있어. 어머니, 어디 배추가 맛있나요? 양념이 맛있나요, 어머니?
배추도 싱싱하고.
양념도 맛있고.
와.
자, 다들.
<laughs> 어머니도 어떤 먹어?
야, 우리 텔레비 나올 거 아이가 또.
맛있다.
우와. 어머니 어떤 맛입니까?
찌국도 적당히 들어가고 배추도 달고, 양념 맛있네.
응. 응.
양념 맛있겠다.
와. 와.
잘했다.
이상하게 제가 칭찬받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자, 어머니, 그럼 김치만 먹어도 맛있는데 김치랑 가장 궁합이 잘 어울리는, 오!
잘했네. 돼지고기 수육.
왜 그거 잘 어울립니까?
수육하고 싸먹으면 맛있지.
아.
요새는 이래 양념도 나오고 절임 배추도 나오고 이런 게는 참 편하고 너무 좋네.
그렇다고 또 맛이 없는 게 아니고 맛이?
있다.
와.
집에서 담그는 거나 똑같다.
<laughs>
요즘은 다들 바쁘니까는 집에서 옛날 옛날 그치 담을 필요가 없지.
네.
깨끗하고.
아, 그럼 어머님은 요즘 요번에 김장 하셨습니까?
아직 안 했는데 이래 해야지.
아. 자, 그렇다면 우리 어머니만의 김장 담그는 뭐 비결이 있다면요? 노하우!
마늘, 생강, 새우젓, 멸치젓, 그러고 다시 내가지고.
응. 예? 다시 내가지고.
명태 대가리를 다시를 내가지고 그렇게.
응. 아, 지금 뭐 방법이 두 분 다 비슷하신 것 같네요.
예, 예.
아니, 갑자기 또 어머니 그러시니까 또 어머님만의 또 노하우 김치를 또 맛보고 싶긴 하네요. 언제 초대해 주실 겁니까? <laughs> 어머니 당황하셨어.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해풍 맞고 자라서 속이 꽉 찬 절임배추하며 색깔부터 남다른 국내산 김치 양념까지 여기에 야들야들한 수육을 곁들여주면 올겨울 월동 준비 끝!
아, 아삭아삭한 소리도 들리시죠? 이 아삭아삭한 식감 역시 해남 절임배추 맛있네요. 맛있다. 역시 아삭아삭한 식감의 해남 절임배추, 아, 생명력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국내산 김치 양념이다 보니까 좀 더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역시 수육과의 궁합은 최고입니다. 아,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오늘은 전남 해남의 절임배추와 국내산 김치 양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여러 포기의 김장김치를 담그면서 느낀 점이요. 여러분, 김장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인의 식탁에 빠질 수 없는 김치. 여러분, 이맘때 김장김치가 제일 맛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여기서 팁을 한 가지 더 드리자면요. 국산 농산물 소비 활성화를 위해 김장철을 맞아 농림축산식품부의 소비 쿠폰으로 주요 농산물 김장 재료를 저렴한 가격에 선보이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선한 우리 밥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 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